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성 기업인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부친의 가업을 이어서 부동산 투자 개발로 큰 부를 축적했다고 합니다. 이 중국계에서 여성 CEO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의 시를 임신시로 해놨어요. 임신시로 적용을 시켜놓은 것은 이 시를 타고나야 큰 재벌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사주에서 용신을 찾아야 되겠죠. 용신은 화토가 용신이 되겠어요. 토는 임신시고 여기 해가 있죠. 큰 물이 있으면 제방이 튼튼해야 큰 재물을 많이 축적할 수 있겠죠. 제방이 튼튼해야만 큰 재물을 모두 나의 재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제방이 튼튼하지 못하면 범람해서 전부 이 재물이 도망가겠어요. 그래서 토를 용신으로 하고요. 화는 한여름에 미월이면 한여름인데 왜 화를 용신으로 하느냐 궁금할 수 있잖아요. 화는 화생토해서 이 제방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화생토 해줍니다. 또 기토를 도와주죠. 기토를 도와주기도 하고 칠사를 인화해서 나에게 통관 역할을 해서 나를 돕기 때문에 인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금수가 많기 때문에 화가 와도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제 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부터 이제 화운이 왔어요. 화운이 오고 무술 대운을 맞이하기 때문에 부친에게 인정을 받았다라고 보면 되겠죠. 아, 얘는 영특함이 있네 라고 부친이 인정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무술 대운에는 아주 여기서는 큰 재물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부친의 가업을 이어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 대운에서, 대운만 보면 이 대운에서 굉장히 큰 재물을 축적을 합니다. 이 가두리 저수지 댐이죠. 댐 역할을 튼튼하게 잘 해줍니다. 무술, 이 조토여야만 됩니다. 만약에 무진이면 안 됩니다. 무술이기 때문에 충분히 큰 재물을 축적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연운으로 보면 이 무술 대운에서 언제부터 좋으냐? 사오미가 오고 또 병정 무가 왔죠. 여기서 이 무술 대운에서 이렇게 화토운으로 흘렀다는 것은 아주 운에서 더 크게 도와줬다. 그러니까 본인이 아, 요거는 좀 위험한데 괜찮을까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여기서는 거뜬하게 모두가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다 소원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계사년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천간에 수가 수간했고 또 사가 사해충을 합니다. 또 사신합도 하죠. 그래서 여기는 크게 좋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제 사오미이기 때문에 제가 화토를 지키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여기도 화토, 여기도 화토죠. 그래서 이 6년간의 운이 좋아서 그의 결과로 작년이 아니라 2019년도 기해년에 중국 여성 기업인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분이 기해년이 뭐 크게 좋진 않아요. 해는 수이지만 해미 합을 하기 때문에 해가 수의 역할을 크게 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는 또 기토가 또 있잖아요. 기토가 또 제압을 해주고 있고요. 기해 일주에 기해 대운에 기해 세운까지 왔어요. 그렇다는 것은 해가 범람을 했지만 수가 범람을 했지만 기토가 다 지키고 있다. 기토가 좀 메워주는 역할을 하죠. 해에다가. 그래서 또 대운도 무술이고 해서 더 나쁘지 않았다. 이제 기토가 이럴 땐 도움을 주는 겁니다. 만약에 무술이 없었다면 기토가 수에 떠내려갔죠. 범람해서 가라앉는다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CEO 1위 자리에 올랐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기 경자부터는 별로 좋지가 않게 보이죠. 왜냐하면 화토가 아니고 금수운이기 때문에 발표하기를 이 작년에 발표하기를 2년간에 30조가 증발했다라고 했고요. 또 1년 사이에 뭐 17조가 증발했다 합니다. 여기서 여기 1년 사이에. 그리고 올해 발표한 것은 3년 동안에 37조가 증발했다라고 합니다. 그 37조는 본인 재산의 80%라고 해요. 지금 20%가 남았다고 하는데 앞으로 유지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내년은 어떠냐 그러면 이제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년을 보면 여기는 진이 토 역할을 하지 않고 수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수가 많기 때문에 진은 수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고요. 갑목은 대운의 갑목을 또 갑기합을 합니다. 갑기합을 한다는 것은 갑기합해서 토가 되느냐 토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기토를 합해서 묶어버린다는 것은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내년에도 운이 뭐 썩 좋진 않다. 올해는 당연히 안 좋고요. 올해는 해묘미가 칠살의 국을 이루고요. 칠살이 투간했어요. 그렇다는 것은 재와 살에 쌓여있다. 기토가 쌓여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토가 있기 때문에 뿌리 역할을 튼튼하게 잘 해주고 있어요. 진술축미 중에는 미토가 제일 화기를 많이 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가 튼튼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해묘미가 칠살이 국을 이루면 이 미토가 나의 뿌리 역할을 해주지 않고 칠살하고 합세를 하잖아요. 물론 토의 역할을 전혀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 월지는 어디로 이렇게 동조를 한다고는 하지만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칠살이 국을 이루고 투간했다라는 것은 제일 첫째는 재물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재, 관재 이런 것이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몸을 상하게 합니다. 이제 그것이 순서예요. 순서인데 여기서는 칠살이 많지만 국을 이뤘지만 양쪽 옆에서 제사를 해줍니다. 식신 제사를 해주는 거죠. 식상 제살. 그리고 천간에도 식신이 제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칠살이 국을 이뤘다고 하나 크게 칠살 역할을 아주 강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아마 여기서 칠살을 강하게 한다는 것은 이 식신이 여기 올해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 전에는 뭐 크게 좋은 역할을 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뭐 10년에 한 번씩 좋은 역할을 하는 오행도 있어요. 근데 화는 여기서 살인 상승해서 이 칠살을 맞지 못하게끔, 칠살이 공격하지 못하게끔 중간에서 막아줍니다. 토를 설기해서 나를 도와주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요. 또 이렇게 제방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도 한다고 했죠. 그래서 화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토는 용신 역할을 하고 화도 용신 역할을 합니다. 그럼 내년에도 별로 좋지가 않고 후년에는 을사년 사해충하죠. 또 사신합토하죠. 썩 좋지가 않아요. 병오 정미년이 좋은데 그 2년 동안 부동산 정리할 것 좀 하고 사업도 축소시킬 것 좀 축소를 시키고 이 사업 다이어트를 좀 해야 합니다. 그래서 관리를 잘해서 <laughs>